아, 됐지? 됐어? 나 간다. 어?
일 생기면 제가 전화드릴게요. 아니, 하지 말라고 하셔도 걸잖아요, 저 진짜.
알았어. 어머, 나 셔틀 놓치겠다. 갈게. 어? 뭐야? 얘네 업체 이거 무슨 소리야? 아니, 갑자기 무슨 얘기 다 끝난 상황인데 말 바꿔서 허가가 떨어질지 모르겠다는 거야?
이거 근데 저희가 내용부터 좀 알아볼게요. 이게 그냥 하는 소리인지 어떤지 잘 모르니까 팀장님.
아, 아니야, 있어봐. 내가 해결할게. 미치겠다, 진짜. 갑자기 이러면 어쩌자는 거야? 참. 몰라, 어떡해. 오늘 일찍 퇴근 못해?
아니, 못 가지. 저녁에 투자자들 모임인데 당일 취소를 어떻게 하냐. 하원 도우미는 다시 부르면 안 돼?
벌써 일정 있으시대. 아니, 애들 오늘 아침에 잔뜩 기대했단 말이야. 어떡해. 나 지금 출발해도 이미 늦었어.
아, 엄마한테 가달라 그럴까?
지금 어머니 지금 여행 가셔서 아직 안 오신 거 몰라? 자기 어머님 스케줄도 몰라?
몰랐지. 아니, 근데 꼭 출장을 자기가 직접 가야 돼? 다른 사람 시키면 되잖아.
아, 미쳤어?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눈 시퍼렇게 뜨고 나 언제 자빠질지 기다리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아쉬운 소리를 해? 그리고 못 믿어. 안 돼.
아, 진짜 어떡하냐. 아, 진짜 어떡하지?
아, 몰라. 내가 아무튼 그 유치원에 또 부탁은 최대한 한번 해볼게.
아니야, 전화 내가
아, 끊어. 안 진짜. 아.
최 팀장!
죄송합니다. 제가 수습할 방안을 생각해 봤는데요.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네가 책임질 수 있어?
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아니야. 그건 김 팀장이 가기로 했으니까.
제가 가겠습니다. 제 업무인데 저 다 할 수 있어요.
가긴 무슨. 응? 지금 낳아놓은 애들도 감당 못하면서 임신은 또 해가지고. 양심도 없냐? 응? 다른 사람도 힘들게 또 휴직하게? 그냥 그만두면 되지 뭘 그렇게 고집을 부려. <clears throat>
부장님, 저 진짜 괜찮고요. 비행기표 끊겠습니다.
가긴 무슨 임산부가.
임산부여도 다 할 수 있어요. 못하는 거 없고요. 저 지금 안정기예요.
아니야, 거긴 안 중요한 거라서 그래. 똑똑한 너는 거기 윗선 나랑 같이 조져야지.
에?
거기 가서 아래도 설득하는 거, 그 고생스러운 거는 그 김 팀장 같은 애한테 시켜. 어? 몸도 무거운데 힘들게 비행기까지 타냐? 아, 그리고 너 체력 너무 믿지 마.
우리 집사람도 그렇게 튼튼한데 좀 쑤신다고 운동 좀 더 한다고 했다가 조산을 했어요, 글쎄. 내가 그때 그거 못 말린 게 아직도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저 몰랐어요.
응? 아, 아니야. 걔 지금 겁나 건강해. 신혼부야. 아니, 내 말은, 응? 힘 좀 빼고 힘든 거는 주변 사람들한테 좀 맡겨. 어차피 너 능력 있는 거 다 알아. 근데 너 혼자서 다 하려고 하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강대리 걔 똘똘하더만.
부장님.
걱정하지 말고 좀 도와달라고 해. 인생 살면서 다 겪어야 될 일인데 육아랑 똑같아. 남편이랑 자꾸 같이, 응? 해보고 시켜야 하는 법을 알지. 응? 네가 자꾸 도와달라고 해야 다른 팀원들도 누구 육아휴직을 가더라도 일하는 법을 알지 않겠어? 화이팅!
네.
수고.
왜 저래. 먼저 갈게요.
팀장님.
응.
제가 팀장님 진짜 멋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시죠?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팀장님 보면서 저도 나중에 결혼하고 애 낳아도 저렇게 열정적으로 일하는 사람이 되어야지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그러니까 일 잘하시는 거 너무너무 잘 알지만 저희에게도 일 좀 나눠주세요. 아셨죠?
아유, 진짜. 고생해. 갈게.
조심히 들어가세요.
나 이제 나가. 유치원으로 가면 되지? 선생님하고는 통화했어? 뭐?
우와!
야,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래. 자, 우! 우! 야! 우! 우! 야! 좌, 좌, 좌! 아, 진짜 니네들 이런 걸로 웃어주지 말란 말이야. 한 번 더, 한 번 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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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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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우! 야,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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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 <laughs> 재밌어? 또 해?
이거 오늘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아, 왜 그래? 이러지 마. 내가 대가 바라고 그러는 거 같잖아.
받아. 그래야 내 마음 편해.
아, 진짜 괜찮아.
그래도 받아. 너 제이 낳을 때도 내가 아무것도 못 해줬잖아.
스탑. 명확하게 해명 좀 하고 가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대출 때문에 혼인신고만 먼저 했는데 아, 그 나쁜 놈이 결혼식 전에 바람을 핀 거야, 글쎄.
어? 아니, 뭐하는 개새끼야. 야, 그래서 너 혼자. 아, 놀아 놀아. 아이고 이뻐라.
아니야.
응?
놀아, 얘들아. <laughs> 혼전 임신 아니고 내 아들도 아니야. 제 조카야. 너 내 동생 은규 기억하지? 걔 아들이야.
야, 은규가 벌써 결혼을 했어?
뭐 말하자면 긴데 여튼. 그리고 카페 사장도 아니야. 나 알바 중이야. 아, 뭐 속이려고 한 건 아니고 몇 개는 딱히 해명 못 하긴 했는데. 아니, 내 소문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뭐라고 났길래 난 미치겠다 진짜.
야, 이 동네가 좀 그래. 특히 유치원 엄마들 사이에서는 소문도 빠르고 와전도 잘 되고 잘 어울려도 뒤로는 다 재고 따지고. 야, 그래서 난 좋았다.
어?
네가 내 앞에 나타나줘서.
참나. 옛날에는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낳고 골드미스 할 거라며.
아휴, 살다 보니까 사람도 좀 변하더라고.
그렇다고 셋이나 낳으셨네.
원래 낳을 거면 둘을 계획했었어. 임신 두 번 하면 두 번 쉬어야 되잖아. 공백기 긴 거 싫거든. 그래서 한 큐 해결하려고 일부러 시험관까지 했는데 아니 원하던 대로 딱 쌍둥이가 된 거야. 근데 또 그게 인생이 계획대로 안 되는 거더라고.
어, 잠깐만, 잠깐만. 헉? 저기 그 무인함 아니야?
아,
어, 뭐야. 사는 척만 한 거였잖아. 난 또 비싼데 다들 턱턱 잘 산다 했네.
여기가 이상한 동네더라고. 겉으로만 봐선 몰라.
난 천포로 와서 나만 혼자서 어울리지 못하는 별중이 된 것 같았거든. 다들 좋은 아파트 살면서 비싼 차 끌고 남편도 애도 있는 멋진 어른 돼서 사는데 나만 여기서 다른 것 같더라고.
야, 다들 말 안 해서 그렇지 온갖 속사정 다 있을걸? 그래 보이는 거야. 그런 척 하는 거고. 다들 가면 한 장씩 쓰고 사는 거지 뭐.
아, 네가 준 거 써보는 중.
처진 피부 바짝 끌어올리는 데는 효과 최고야. 솔직히 애단만 픽보다 내가 나아.
나 그거 봉투 다시 줘.
뭔 소리? 너 결혼한 것도 제이 낳은 것도 아니라며? 안 돼, 거절.
내가 등하원 봐줄게, 시아랑 태호. 근데 공짜로는 안 해준다고. 네 성격에 그게 되겠냐?
아, 지송이. 꼭 이런다니까.
그냥 쫙 올라가 붙은 게 아주 대박이네. 근데 꼭 집에서 이러고 있을 때가 상태 제일 좋더라.
끝내. 여보세요?
송이니?
누구세요?
맞구나. 아, 설마 설마. 진짜 단순하게 앞자리만 010으로 바뀌었네. 지송이답게.
누구시냐고요?
나야.
네?
우리 벌써 몇 번 마주쳤잖아. 기억 안 나?
진호?
아니, 그래. 그래, 나라고.
이 시간에 웬일이야?
저기, 우리 따로 한번 만날 수 있을까 하고.
내가 왜?
나 사실은 와이프랑 섹스리스거든.
뭐라고? 잠깐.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여보세요? 송이야, 듣고 있어?
이거 바로 그 유부남 아저씨들이 한다는 39금 flirting 맞지?
나 와이프랑 섹스리스라니까?
아, 맞다. 너 그거 알아? 석진호. 돌멩이 찐호. 내 옛날 남자친구 한국대 나온. 너 모르나? 야, 걔 여기 살아. 네가 옛날에 차라리 걔가 낫다 그랬어.
어, 그래. 야, 나 누군지 알 것 같다. 근데 걔가 여기 살아?
어. 심지어 우리 윗집 와이프 겁나 예뻐.
아.
무슨 뭐 도자기 공방한다던데? 애단맘이 제일 거기 보내라면서.
야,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아니, 그 여자가 걔 와이프야?
오, 야 미쳤지? 진짜 네 얘기대로 여기 진짜 이상한 동네야.
대박이다. 윗집 산다고?
오.
어머, 맛있게 어떻게 계속 보는 거 아니야?
<laughs> 뭐라?
웬일이야, 끔찍하다 끔찍해. 어떡할 거야 너.
아, 맞나?
어머, 아이고, 아이고, 이쁘니 이뻐 죽겠네 진짜. 어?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어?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로 일로 일로. 가자 가자.
야, 나 이제 어떡해.
아이고, 야, 진짜 어떡하냐 진짜.
<laughs> 야, 웃겨.
어?
웃지도 못하고 울지도 못하고 진짜.
다시 친하게 지내봐.
아, 어떻게 그래. 못해.
왜?